오늘 일심 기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오늘은 또 육 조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있고 계속 여러분 우리 시간 정한 자리에서 또 함께 기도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사랑하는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아, 크고 작은 삶의 위기들을 우리는 마주합니다. 아, 건강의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고 또 우리의 진로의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있고 또 관계의 위기, 그리고 또 좀 더 나아가서 공동체가 위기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위기보다 사실 더 근본적인 위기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신앙의 위기입니다. 아, 오늘 에스더 사 장은 유다 민족이 위기 앞에 놓여져 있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은 그러한 아, 위기 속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아, 민족이 말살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 급박한 위기 앞에 아, 그들이 놓여져 있는데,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어지는 것, 이 위기는 아, 그들에게 무엇이 되어집니까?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회가 되어지죠. 그들로 하여금 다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위기가 그 계기가 되어짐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 이 모르드개는 오늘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보면 이 모르드개는 하만의 음모와 왕의 조서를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아, 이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정보만을 알았다는 것이 아니라 아, 이 하만이 왜 이 일들을 행, 아, 꾸미고 있는지 그 의도와 그 심각성을 파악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랬던 그가 이 모르드개가 했던 일이 무엇이냐, 이것을 알고 나서 그가 어떠한 일을 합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며 대성통곡을 하죠. 여러분, 굵은 옷을 입고 베옷을 입고 그리고 재를 뒤집어 쓰는 이러한 행동은 성경 안에서 어떠한 모습을 나타내는가 하면 단순한 분노와 슬픔을 나타내는 행위가 아니라 이러한 애통함과 금식의 행동이 동반되어지는 이러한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바로 이러한 장면들이 나타날 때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이러한 애통함이 반드시 회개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르드개는 이 민족적인 정말 중대한 위기 앞에서 그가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라고 하는 그가 할 수 있는 어떤 인간적인 대안을 찾기보다는 앞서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처럼 그러한 어, 가운데 어, 어떻게 이 회개가 나아가는가 하면 삼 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금식하고 애통하며 울고 부르짖고 라고 되어 있죠. 이게 한 사람의 애통함과 금식과 죄를 뒤집어 쓰고 부르짖는 이 회개의 기도가 이 한 사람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누구에게 나아갑니까? 온 각지의 유다 사람들, 모든 백성이 함께 애통하고 금식하며 울부짖는 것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하나님 앞에 공동체가 한 사람의 하나님 앞에 그 회개와 애통함의 모습이 그 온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게 하는 모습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에게 닥친 위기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위기가 없는 것이 사실은 어, 불가능하죠. 그리고 어떠한 측면에서 보면 위기가 없는 것이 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 왜, 왜냐하면 이 위기라고 하는 것은 절망의 시작이나 절망의 끝이 아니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깨우시는, 그러니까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기 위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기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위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즉 본질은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기도하는, 그것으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는 그 은혜의 초대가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위기 속에 담겨져 있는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소식을 듣고 놀랍니다. 처음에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를 알지 잘 알지조차도 모르죠. 사실 이 말씀의 문맥을 묵상하다 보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은가. 오늘 우리의 공동체가, 그리고 또 한국 교회가, 정말 한국 사회가 위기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 아닌가. 공동체가 아무리 아파도 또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어, 나만 아니면 되지, 내 일은 아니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 아, 나아가 달라고 요청하고 있지만 에스더는 첫 번째 즉각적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도 왕에게 나아간 지가 삼십 일이 넘었다. 그리고 왕의 허락 없이 내가 나아가면 나는 어떻게 한다? 죽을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에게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때 에스더를 향해 던진 이 모르드개의 말은 에스더 전체의 핵심이자 오늘 설교의 중심 말씀이기도 하죠. 내가 왕궁에 있다고 유다인 중에서 홀로 목숨을 건질 줄 생각하지 말라. 이때를 위하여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이때를 위하여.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러한 삶의 자리와 우리의 역할과 우리의 그러한 위치를 아무런 의미 없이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족하지 아니함을 주셨다면 그것 또한 뭐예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반대로 내가 오늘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그것이 비록 나의 죄로 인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나 하나가 문제가 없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공동체의 이야기는, 공동체의 위기는, 공동체가 무엇을 하는 것은 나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오늘 이 말씀은 그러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이 때를 위하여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여러분, 지금 이 위기의 순간에 에스더가 이 왕후로 서 있는 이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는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 서 계신 것은 여러분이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받게 된 마땅한 열매이고 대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것, 때로는 내가 목자로 서 있는 것은 오늘 이 말씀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우리의 목장 가운데 적응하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형제 자매가 있다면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기 위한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내가 교회의 직분자로 서 있다면 하나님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아니, 내가 하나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말씀은 아닌가요? 이때를 위하여 너를 내가, 내가 너를 구원한 것이다. 여러분, 에스더는 드디어 결단을 합니다. 어떤 결단을 하느냐? 죽으면 죽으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떠한 결단이고 어떠한 고백입니까? 죽으면 죽겠다. 내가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세우셨는지, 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는지 드디어 에스더가 이 위기 속에서, 이 모르드개의 말 속에서 깨닫게 되어진 거죠. 그리고 그는 백성들에게 함께 금식을 요청합니다.
당신도 그리고 우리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이 결단은 한 사람의 용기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공동체의 힘 속에서 나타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기도하는 백성을 통해 역사를 바꾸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의 전환점이 모르드개 한 사람의 기도로 시작되어진 온 백성이 함께 애통하며 금식하며 한 기도를 통해서 이 역사가 이루어가는 것, 변해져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여러분, 오늘 이 장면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떠올리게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떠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 말씀은 오늘 드렸던 이 에스더의 고백과 똑같은 고백 아닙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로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결단과 그 고백의 순종을 완성하셨죠. 여러분, 이 에스더의 결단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순종을 미리 보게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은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어떠한 위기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위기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그 위기의 본질, 오늘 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깨우시고자 하는, 그 위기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게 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초대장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보며 더 나아가 오늘 우리의 나라의 이 민족의 현실을 보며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무엇보다 저는 이 안에서 정말로 모르드개의 모습을 통해서 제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정말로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것들 중에 하나는 뭐냐? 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위기 앞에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방법대로 일들을 해결해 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애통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모르드개의 모습이 제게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모르드개와 같은 한 사람의 기도가 필요하고요. 또 우리 공동체에는 이 에스더와 같은 결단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니, 오늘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고 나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온 민족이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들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왕은 애통하는 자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베옷을 입고 궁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의 기도를, 애통하는 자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은 상한 마음을 멸시하지 아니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마치 찡찡거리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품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숨쉬고 살아있는 이유, 하나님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공동체가 정말 한국교회의 위기, 신앙의 위기, 이 개인주의가 가득한 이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사라지고 복음을 전하는 이 일들이 더 이상 내만 구원받으면 되지라고 하는 그러한 개인적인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이기적인 모습 속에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회개와 기도의 자리 속에서 온 민족의 위기 앞에 회개하며 금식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오늘 에스더와 같은 순종과 헌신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이 역할에 그곳에 우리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으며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용기 있는 헌신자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설 수 있도록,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시간 오늘 <clears throat> 기도할 것은, 여러분 우리가 내일 이제 브이아이피 초청 콘서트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clears throat> 님께서 우리 브이아이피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그들 가운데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귀한 시간, 그러한 구원의 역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오늘 목장이 브이아이피 이 초청 콘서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목장이 오늘 이 에스더의 마음처럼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오늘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일으켰던 그것처럼 오늘 우리를 이때를 위하여서 우리를 세우시고 이것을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초청을, 우리의 사명을, 부르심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이 놀라운 사역이 우리 교회를 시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온 교회들 가운데 다시 한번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일어나는 그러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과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러한 위기가 그들에게는 애통함과 금식과 하나님 기도의 아버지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위기들, 때로는 경제적인 위기들, 또 건강의 위기들, 관계의 위기들, 그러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이것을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